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 사십구 쪽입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신 후 마지막 절은 합독하시겠습니다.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열한 아들을 인도하여 얍복 나루를 건널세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전되었다 함이더라. 그 사람이 야곱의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까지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먹지 아니하더라. 아멘. 저는 조금 늦게 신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저보다 더 늦게 신학교에 오시는 분들도 많이 있었지만 그리 많지는 않았습니다. 사십 대 중반, 어쩌면 세상에서는 가장 분주하고 인생의 전성기를 만들어 나가는 나이에 생각지도 못했던 신학교에 가게 되었습니다. 사실 그 전까지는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고 살았다고 생각했습니다. 누구보다도 신앙에 열심이었고 공동체 리더십을 경험하면서 여러 가지 직분도 감당했습니다. 이 정도면 잘 산다고 생각했습니다. 직장도 괜찮았고 소박하지만 화목한 가정도 이루었습니다. 이렇게만 살면 되겠다고 생각했는데 섬기던 공동체 담당 목사님의 느닷없는 신학으로의 권유로 인해서 참 많이 고민하였습니다. 저의 모습이나 행동을 볼 때 도저히 감당할 수 있는 자리가 아니라고 생각되었기 때문입니다. 애써 무시하려고 했지만 그럴수록 하나님께서는 스스로를 깊이 바라보는 시간을 가지게 했습니다.
그동안의 저를 돌아보면서 놀란 점이 있었습니다. 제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정작 중요한 결정들은 상당수 제 생각대로 결정하고 선택해 왔음을 보게 된 것입니다. 결정적인 순간에는 제가 주인이었습니다. 항상 그런 것은 아니었지만 세상의 가치관에 경도되어 신앙을 예의상 갖추어야 할 장식품 정도로 활용하던 때도 있었습니다. 스스로 하나님을 이 정도면 잘 믿는다고 생각했던 저의 생각이 착각이었다는 것을 점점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 인생에서 만약 그런 고민의 시간과 나를 돌아보는 시간이 없었다면 평생 착각 속에서 믿음 좋은 자로 살았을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신학을 하기 전에 그렇게 내 스스로의 모습에 대해 그동안 당연한 것으로 생각했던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절실하게 깨닫던 그 시간이 저에게는 필요했었던 것입니다. 만약 신학을 하지 않았더라도 그 시간은 저에게 꼭 필요한 시간이었고 제 인생의 큰 방향 전환이 된 시간이었습니다. 누구에게나 자신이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에 대해 돌아보는 시간이 올 것입니다. 스스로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으면 환경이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갈 때가 있습니다. 누구에게 이야기해도, 심지어 사랑하는 가족에게 이야기해도 해결되지 않는 문제 앞에서 홀로 밤을 지새우면서 하나님과 씨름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독대의 시간을 가지면서 나라는 사람의 본 모습에 대해 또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해 진지하게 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여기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 한 사람의 나그네를 오늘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바로 야곱입니다. 신명기 이십육 장 오 절에 이스라엘은 자신의 조상을 방랑하는 아람 사람이라고 고백합니다. 이는 야곱을 말합니다. 야곱은 실제 아람 사람은 아니었지만 아브라함의 제이의 고향인 밧단 아람 지역에서 도망자이자 떠돌이 신분으로 이십 년을 머물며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일을 했습니다. 야곱의 인생을 정처 없이 떠돌며 방향 없이 방랑하던 아람 사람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야곱이 인생 막바지에 스스로 자신의 인생을 한마디로 정리한 적이 있습니다. 아들 요셉이 총리가 되어 애굽에 살게 되었을 때 바로 앞에서 자신의 인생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창세기 사십칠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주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야곱 스스로의 말대로 야곱의 인생은 참으로 나그네 길이었고 험악한 세월의 연속이었습니다. 어쩌면 우리의 인생도 인생의 마지막에 돌아본다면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지만 삶의 순간순간 예상치 못한 상황을 마주하고 그것에 대해 고민하며 힘겹게 살아온 험악한 세월이었다고 고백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험악한 세월은 야곱 스스로가 만든 인생일 수도 있습니다. 야곱이라는 이름의 뜻이 무엇입니까? 창세기 이십오 장에서 자신의 손으로 형 에서의 발꿈치를 잡고 태어났기에 발꿈치를 잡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형의 발꿈치를 잡았습니다. 어떻게든 자기가 앞서 보려고 했습니다. 경쟁에서 이기고 싶었습니다. 축복을 쟁취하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경쟁에서 이기고 쟁취하고 싶었기에 속이는 자가 되었습니다. 형을 구슬려서 장자권을 획득했습니다. 아버지를 속여서 형의 축복을 쟁취했습니다. 결국 야곱, 야곱은 형도 속이고 아버지도 속이며 자신이 살던 곳을 떠나야 했습니다. 이십 년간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타향살이를 했습니다. 외로웠고 힘든 삶이었지만 정말 쉬지도 않고 외삼촌을 섬기며 일했습니다. 야곱이 열심히 일했기에 라반의 집도 부유해졌습니다. 힘들었지만 아내들과 자식들도 얻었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자산도 모은 것 같았고 가족도 생겨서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가려고 보니 자신에게 남아있는 재산이 하나도 없는 것임을, 하나도 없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일하면 자신의 재산도 많아지고 무엇인가 자신의 몫이 남아야 하는데 자신의 집을 세울 정도의 품삯도 야곱은 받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외삼촌에게 하소연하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속이는 자가 더 속이는 자를 만난 것입니다. 라반은 야곱에게 라헬을 아내로 주기로 해놓고선 레아를 아내로 주었습니다. 야곱은 라헬을 얻기 위해 결국 약속된 칠 년보다 칠 년을 더 일했습니다. 라반의 양떼를 위해서는 육 년이나 봉사하였습니다. 이십 년을 죽어라 라반의 집에서 일했지만 라반은 열 번이나 품삯을 바꾸었습니다. 속여서 도망한 곳에서 오히려 속임을 당하는 야곱의 인생. 어쩌면 우리들이 마주하고 있는 인생의 아이러니와 닮았습니다. 정신없이 살다가 이제 이십 년 만에 고향으로 돌아가는 시점에 형 에서가 지난날에 복수의 칼을 갈며 사백 명을 거느리고 온다는 소식을 듣고서 야곱은 정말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두려움과 답답함을 누구에게도 호소할 수 없었습니다.
자신의 소유와 가족을 두세 그룹으로 나누어서 형을 만날 궁리를 합니다. 첫 번째 그룹이 형에게 당하면 도망갈 계획도 세워놓습니다. 하지만 그런 장꾀가 자신의 답답한 마음을 시원하게 할 수 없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답답한 마음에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 열한 아들을 얍복나루를 건너게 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의 수요도 다, 소유도 다 어디론가 보내버립니다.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심지어 가족에게도 말할 수 없는 답답함이 있습니다. 불면의 밤을, 밤을 보내는 야곱이 홀로 남겨졌습니다. 이 밤은 자신이 이십 년 전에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외로이 홀로 도망갈 때 맞이했던 캄캄했던 밤과 비슷합니다. 형에게서 장자권을 사고 아버지의 축복을 가로채면 뭔가 잘 될 줄 알았는데 도망가는 처량한 신세, 이게 뭔가. 잘 곳이 없어 돌을 베개로 삼아 잠이 들었을 때 꿈에 하나님이 야곱을 만나 주십니다. 외로운 도망자의 인생에 찾아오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사자들이 사닥다리 위를 오르락내리락 하는 장면을 보여주시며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네 자손의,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될 것이다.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인해 복을 받을 것이다. 야곱은 깨어나서 그곳을 하나님의 집이라는 의미의 베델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임을 확신하며 다시 길을 떠났습니다. 그때는 밧단 아람을 향해서라도 갈 수 있었지만 지금은 앞으로도 뒤로도 갈 수 없는 사면 초가의 밤을 보내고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야곱과 같은 불면의 밤은 찾아옵니다. 누구에게나 해결되지 않는 목마름으로 밤을 지새우는 시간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가족도 주시고 먹고 살 수 있는 모든 것을 주시고 일할 수 있는 것과 누릴, 거기서 누릴 수 있는 작은 행복도 주시고, 하지만 사랑하는 가족에게도 속마음을 허심탄회하게 털어놓는 친구에게도 털어놓을 수 없는 고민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채워지지 않는 목마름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꼭 어려움이 있을 때만이 아니라 지금 내가 살아가고 있는 것이 정말 잘 살고 있는 것인지 문득 하나님께 질문하고, 질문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목마름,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기에 하나님과 독대하는 시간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그 시간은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시간입니다. 나의 힘과 실력, 지혜로 모든 것을 이끌어 나아가려 했던 것을 내려놓고 내 인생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이끄심 안에 있음을 인정하는 시간입니다. 좀 더 잘 살아보려고 세운 수많은 나의 계획과 방법 속에서 하나님이 정말 내 인생에서 하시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발견하고 물어보는 시간입니다. 성경 속에서도 인생에 풀리지 않는 문제 앞에서 예수님을 찾아왔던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께 한 부자 청년이 찾아왔습니다. 선생님, 제가 무슨 일을, 무슨 선한 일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을까요? 이 청년은 많은 것을 이루었습니다. 부유했습니다. 이 정도면 그래도 잘 살았습니다. 나름대로 세상에서 이룰 것은 다 이루면서 경건하게 살아왔다고 자부했습니다. 그런데도 목이 마릅니다. 자신의 영혼 속에 채워지지 않는 갈망이 있었습니다. 영생이 무엇인지 알고 싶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을 지키라고 했더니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으로 요약되는 모든 계명을 다 지키면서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 없이 살아왔다고 청년은 이야기합니다. 제가 선생님이 말한 것을 다 지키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무엇이 더 부족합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무엇인가를 얻어야 목마름이 해결될 것 같았습니다. 자기가 보기에는 계명을 잘 지키며 살아왔지만 그 마음에는 채워지지 않는 그 무언가가 있었던 것입니다. 무엇이 부족합니까, 선생님? 예수님이 대답하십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모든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이 말씀은 모든 사람에게 해당되는 부르심이 아니라 부자 청년에게 주는 특별한 부르심입니다. 부자 청년에게 부족한 것 한 가지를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한 가지는 하나님보다 자신의 소유, 자신의 재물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는 그 부자 청년의 마음입니다. 예수님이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라고 하실 때 온전함은 완벽주의적인 결벽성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온전함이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생명과 구원을 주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라는 신실하고 흔들리지 않는 선물을 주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향해 마음에 나누어짐 없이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하나님께 신실한 자가 되는 것이라고 신약학자인 장은길 교수는 설명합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데 소유가 방해가 된다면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주라고 한 것입니다. 너의 힘으로 일구어 놓은 것처럼 보이는 땅에 쌓아둔 보물에 너의 삶의 가장 중요한 가치와 우선순위를 두지 말라는 것입니다. 신앙인의 삶에서 재물이 하나님을 대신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청년은 재물이 많음으로 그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돌아갔습니다.
이 부자 청년은 재물이 적어서가 아니라 재물이 많아서 근심하였습니다. 재물을 놓지 않으려고 재물을 붙잡는 것은 그 재물에 마음을 빼앗긴 것입니다. 근심이란 마음이 하나님 이외의 무엇인가에 빼앗길 때 일어나는 것입니다. 인생의 목마름을 해결하고 영생과 참된 진리를 얻고자 하였으나 계속 자신을 목마르게 할 것을 붙잡는 불쌍한 인생이 되었습니다. 야곱이 홀로 남은 밤 어떤 사람이 찾아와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였습니다. 어떤 사람이 실체에 대, 어떤 사람의 실체에 대해서 학자들의 많은 의견이 있지만 삼십 절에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부르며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고 말하는 것을 보면 이 존재는 하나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호세아서 십이 장에서는 야곱이 천사와 겨루었다고 이 장면을 설명합니다. 하나님의 사자, 곧 천사는 구약 성경에서 종종 하나님과 동일시되는 존재로 등장합니다. 창세기 삼십일 장 십일 절 이하에서 야곱이 두 아내 레아와 라헬에게 베델에서 만난 하나님을 설명할 때 하나님의 사자가 이르기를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한 것을 알려줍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하나님과 동일시되고 있습니다. 즉 야곱이 씨름한 사람은 하나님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자 그 관절이 어긋나게 됩니다. 그 관절이 어긋나 큰 부상을 당했음에도 야곱은 싸움의 상대를 놓아주지 않고 내게 축복하지 못, 않으시면 못 갑니다 라고 붙듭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그 이름을 묻습니다. 야곱이라고 대답하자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이십팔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이렇게 야곱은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민족의 이름, 나라의 이름이 되었습니다. 야곱은 얍복나루에서 천사에게 울며 간구하기 이십 년 전에 형의 낯을 피해 하란으로 도망갈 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베델에서 이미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도망가던 외로운 밤에 하나님은 야곱의 하나님이 되어 주시기로 이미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야곱은 이 약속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살기보다는 자신의 힘과 생각으로 자신의 인생길을 선택하고 결정해 나갔습니다. 그렇게 살던 야곱이 이십 년이 지난 지금 하나님께 울며 간구하며 축복해 주지 않으면 못 갑니다라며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곱이 형 에서의 장벽 앞에서 괴로워하며 홀로 남겨졌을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야곱을 만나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늘 먼저 찾아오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찾아오시, 찾아오지 않으셨다면 먼지 같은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은 알지도 못한 채 살아갔을 것입니다. 오셔서 우리의 무지한 영혼을 흔들어 깨우시는 분이십니다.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 없이 자기 의로 살았던 그 모습을 깨우치고자 싸움을 통해서 우리의 힘을 빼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지 않았다면 야곱은 결코 하나님과 싸울 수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붙잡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야곱이 하나님과 겨루기 위한 전제 조건은 하나님이 먼저 두렵고 답답해하는 야곱의 인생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야곱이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라는 의미의 이스라엘로 이름이 바뀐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을 정말로 이겨서 이스라엘이 된 것일까요? 여러분은 누가 이겼다고 보십니까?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친 분이 하나님이시며 오히려 야곱이 큰 부상을 당했습니다. 야곱은 그로 인해 절뚝거렸습니다. 그럼 누가 이긴 것인가요? 그리고 날이 새려 할 때 하나님이 마치 도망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날이 밝아서 하나님을 본 사람은 살 수가 없기에 그것은 야곱을, 야곱이 죽지 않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배려가 아니었을까요? 울면서 간구하는 야곱에게 하나님은 사실상 져 주시면서 나와 겨루어 이겼다라는 이름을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축복을 달라고 울며 간구하는 야곱에게 네 이름이 무엇이냐고 묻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그래, 지금까지 네 인생 속이고 빼앗는 자였다. 너의 인생 너 마음대로 살았던 사람이 아니냐. 네가 필요한 것은 네 손으로 얻었던 사람이 아니냐. 그런데 왜 나에게 축복을 달라고 하느냐고 묻는 것입니다. 나는 야곱입니다 라는 대답 속에는 예, 하나님, 두 손 두 발 다 들었습니다. 저는 하나님 없이 살 수 없는 인생입니다. 하나님만이 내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라고 고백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야곱은 절뚝거리는 인생이 되었지만 하나님은 야곱의 약함을 하나님의 강함으로 바꾸실 것입니다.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라는 것은 그동안 내 힘과 능력으로 사람들과 경쟁하고 하나님을 이기려고 살았던 야곱의 인생이 바뀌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사는 인생이 되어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라는 말씀입니다.
지난 사월 모두 잘 아시겠지만 세계 최고의 영화제 중에 하나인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한국계 미국인인 정이삭 감독의 영화 미나리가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순자 역을 맡은 윤여정 씨가 한국인 최초로 아카데미 여우 조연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이 영화를 보면서 이 미나리의 남자 주인공인 제이콥이 마치 야곱을 닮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주목하여 보지 않았지만 이 스티븐 연이 연기한 이 미나리의 남자 주인공 이름이 제이콥, 즉 야곱이었습니다. 그래서 미나리 관련 기사를 보니 미나리의 등장인물의 이름이 그냥 지어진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야곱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자신의 방법대로 자신의 성공을 위해 자신의 축복을 쟁취하기 위해 살았습니다. 이런 야곱의 모습이 남자 주인공인 제이콥의 모습에서 드러납니다. 미나리는 천구백칠십, 팔십 년대 아메리칸 드림을 꿈꾸며 이민간 한국 가정의 이야기를 배경으로 합니다. 커다란 꿈을 품고 미국에 왔지만 냉정한 현실을 마주합니다. 아빠 제이콥은 대도시 엘에이를 떠나 가족을 모두 데리고 아칸소주의 한 시골에 정착하여 큰 농장을 경영해 성공을 도모하고자 하였습니다. 하지만 집은 이동식 트레일러 주택이었고 외진 곳에 있어서 두 아이들을 돌봐줄 사람도 없었습니다. 아들 데이빗은 조금만 뛰어도 심장에 무리가 되는 심장병을 앓고 있는데 응급 상황이 발생하면 찾아갈 병원도 근처에 없는 시골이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사는 장모님인 순자를 미국으로 모시게 됩니다. 그렇게 순자 할머니와 놀면서 아이들이 안정을 찾아가는 듯 하지만 문화 차이로 인해 아이들이 할머니를 멀리합니다. 그래도 한국 할머니의 따스한 정을 점점 알게 되면서 마음을 열기 시작합니다. 아빠 제이콥은 가족의 감정이나 의사와 무관하게 홀로 농장이 잘 되는 꿈을 꾸며 고군분투합니다. 자신의 계획이 성공하면 모두가 행복해질 것이라고 믿으면서 말이죠. 그렇게 어렵게 아등바등 살다가 몇 년 동안 일군 농장의 판로를 드디어 찾게 되었고 이제 행복이 시작될 줄 알았는데 온 가족이 그 일로 도시에 나간 사이에 갑작스런 뇌졸중 증세로 힘들어하던 순자 할머니가 홀로 시골집에 남아 있었습니다. 수확한 농작물이 가득한 창고 근처에서 불편한 몸을 움직이다가 쓰레기 소각하는 불을 잘못 건드려 그만 전 재산이나 마찬가지인 농작물 창고를 다 태워버립니다.
이제 잘 될 것 같았는데 제이콥 가족의 삶은 그렇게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부부가 도착했을 때는 창고가 거의 다 타버렸고 물건을 하나라도 건지려고 했지만 헛수고였습니다. 그 순간 순자는 울면서 정처 없이 길을 걸어갑니다. 그런데 심장병을 앓던 손자 데이빗이 뛰면 안 되는데 할머니에게 막 뛰어갑니다. 영화에서 처음으로 오래 뛰어갑니다. 할머니, 우리 집은 저쪽이에요. 할머니 가지 마세요. 심장병에 걸린 데이빗이 할머니를 막아서려고 뛰는 장면에서 뭉클한 사랑이 느껴졌습니다. 다 망했지만 희망이 보입니다. 가족의 사랑으로 다시 일어섭니다. 영화 말미에서 아빠 제이콥은 아들 데이빗과 함께 순자가 한국에서 가져와 평상시 틈틈이 심어놓은 미나리가 심겨진 곳을 찾습니다. 아주 정성을 들이고 노력해야 자라는 농작물과는 달리 미나리는 시냇가 어딘가에 심겨져도 잡초처럼 풍성하게 군락을 이루며 잘 자랐습니다. 영화는 어디에 뿌려줘도 잘 자라는 미나리와 정성껏 가꾼 농작물이 한순간에 재로 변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면서 인간의 한계와 보이지 않는 손길의 돌보심을 보여주는 듯합니다. 아빠 제이콥은 농작물을 키울 때 같이 일을 돕던 폴의 이야기와 삶을 종종 무시하였습니다. 그런데 다 망하고 다시 시작하는 영화 말미에서는 자신의 생각대로 농장을 시작하지 않습니다. 같이 일을 돕던 폴이라는 농사꾼의 말을 듣기 시작하면서 다시 일어날 준비를 합니다. 폴은 마치 광신도처럼 행동하지만 제이콥을 정성껏 돕는 인물입니다. 폴은 바울의 영어 이름입니다. 자신의 뜻대로 흘러가지 않는 인생의 여정 앞에서 하나님의 돌보심으로 잘 자라는 미나리를 하나씩 수확해 가면서 영화는 마무리됩니다. 기독교적 색채가 입혀진 영화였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늘의 복을 받았음에도 나의 힘과 지혜로 살려 했던 야곱은 하나님만을 붙잡고 살고자 할 때 이스라엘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허벅지 관절로 인해 쩔뚝거림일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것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이스라엘의 인생입니다. 인생의 어려운 순간을 지나고 있을 때 나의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붙드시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야곱이었던 인생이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참된 이스라엘로 바뀌는 비결입니다. 예상치 못한 인생의 아이러니 속에서 때로는 우리의 인생을 스스로 돌아보면서 우리의 유일한 희망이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처한 상황이 녹록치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고통과 암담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먼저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를 살리시길 원하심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내 인생이 나의 힘과 지혜가 아닌 하나님의 능력과 인도하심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우리 모두가 참된 이스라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